그날의 장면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아무리 잊으려 해도 눈을 감으면 다시 떠오릅니다. 제가 믿었던 사람들, 그들이 보여준 건 믿음이 아니라 배신이었습니다. 그날은 친구들과의 모임이 있었습니다. 식사 자리가 생각보다 일찍 끝나서 서둘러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거실 쪽에서 은은한 불빛이 새어나왔습니다. 현관 앞에 섰을 때 제 눈에 낯익은 구두 한 켤레가 보였습니다. 그건 분명 며느리의 구두였습니다. 그제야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조심스럽게 거실로 들어섰습니다. 소파 위에 나란히 앉은 두 사람. 남편은 며느리의 어깨에 손을 올리고 있었고 며느리는 그 손을 살포시 잡고 있었죠. 두 사람은 서로 아주 그윽하게 마주보고 있었습니다. 며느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런 밤엔 그냥 아버님이랑 있고 싶어요. 남편은 잔잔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이런 시간도 괜찮지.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남편의 손길이 며느리의 붉어진 뺨으로 올라갔습니다. 그 순간 제 손에 있던 휴대폰을 놓쳐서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짧고 선명한 소리가 공기를 갈랐습니다. 두 사람이 동시에 고개를 돌렸습니다. 남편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고 며느리는 얼어붙은 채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때 제 안에서 무언가가 산산이 부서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눈물이 차오르지 않았습니다. 그저 모든 게 무의미해지는 느낌뿐이었죠. 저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그들 앞으로 걸어가 테이블에 놓인 와인잔을 손으로 밀어냈습니다. 잔은 바닥에 부딪혀 깨졌고 그 소리와 함께 제 안의 마지막 믿음도 그대로 부서졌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남편을 남처럼 대하고 있습니다. 가족이라 믿었던 사람들이 가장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깨달았습니다. 다시는 그날의 나로 돌아가지 말자. 요즘은 미워하기보다 잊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가끔은 진실보다 모르는 게 더 평온할 수도 있다는 걸요.